학교에 도착했는데 졸업식 시즌이라 Vlog는 제가 뉴욕을 자주 나오진 않지만 뉴저지에 살아서 뉴욕의 물가에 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 안 그래도 뉴욕 물가가 이슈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알아보려고요. 오늘 졸업식이라 식당이 진짜 하나같이 다 꽉꽉 차 있어서 뭐 물가고 뭐고 waiting 시간만 한 시간 되는 것 같아요. 유명한 집을 찾았습니다. 여기 학교 근처에 있는 헝가리 빵집이라는 곳인데, 아니 헝가리의 빵을 산, 파는 곳인데 여기가 맛집이래요. 그럼 한번 Yeah, for here.
Is it for here? You have you have a table?
I can actually go outside too. I think I think yeah.
You want to sit outside? Okay. The poppy seed strudel?
Yeah, is that good?
Yeah.
And do you have any recommendation? It's my first time actually been here and I don't know.
Peach and custard Danish.
Okay, I'll get that one. Thank you. Wow. 가게 분위기는 이렇고요. 테이블을 잡았는데 갖다 준다는데 저를 어떻게 알고 갖다 준다는지는 모르겠어요. 나름 읽을 책도 갖고 왔고 제 double shot 라떼 하나, 어, 무슨 Danish bread인데 이게 맛있다 해서 추천해서 받았고, 이거는 poppy seed가 들어가 있는 건데 뒤에 있는 친구가 맛있다고 해서 이것도 시켰어요. 가격은 총 십이 점 오칠 달러, 지금 현재 환율로 치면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빵 두 개랑 커피 라떼 한 잔.
이거는 양귀비 씨가 들어간 거고 속이 다 양귀비 씨예요, 이게. 빵이 너무 딱딱해서 이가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네, 약간 맛은 호박 filling이 들어간 딱딱한 빵 느낌이랄까? Danish를 먹어볼게요. 이게 맛있다니까. 안에 danish가 꽉 차있고 엄청 뜨거워요. 방금 구웠나봐요. 음, 얘는 완전 맛있어요. 맛은 크로와상 크림 들어간 크로와상 맛? 제가 한국 과자를 사기로 해서 한국 과자를 살 건데, 아, 뭘 사야 되나? 레파티를 갔는데 애들이 좋아할 만한 한국 과자를 사러 가, 사기로 했어요, 제가. 그래서 H마트라는 한인마트를 갔는데 녹차 초코파이를 살라 했는데 팔구구 만 원이 넘습니다. 이 한 박스에. 아, 이거 사야 돼 말아야 돼. 너무 비싼데? 카스테라 이것도 좋아할 것 같은데 이것도 거의 한 만 삼천 원 돈 됩니다, 지금 한 박스에. 이게 사주고 싶은 건 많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요. 종류가 많아서 뭘 사야 될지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비싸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얼그레이 자몽. 음, 이거랑 초코파이 녹차는 좀 간지나니까 이걸 사겠습니다. 이거 두 개를 사가겠습니다. 맞아요. 열두 개 들은 녹차 초코파이랑 얼그레이 자몽 쿠키 이거 두 개 도합 십팔 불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환율로 따져보니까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 두 개 박스가. 지금 뉴욕은, 뉴저지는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뉴욕은 확실히 물가가 엄청 오른 것 같아요. 레파티를 가고 있습니다. 애들한테 신세계 과자를 먹여줘야죠, 얼른.